자, 기술이 업무에 미치는 영향. 일단은 이게 지금 주석에 달린 단어가 몇 개 있거든요. Augment, 증대하다. 그 다음에 obsolescence, 노후화. 이렇게 적어놨어요. 어떤 식으로 풀리는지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the idea부터 볼게요. 어떠한 생각은, that은 뭐 당연히 동격이겠죠. idea 뒤에 나오는 that은 뭐 거의 동격이니까. 무슨 생각? The effect of technology on work. 요거는 한 번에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제목이거든요. 그냥 기술이 업무에 미치는 영향은 이렇게. 그것은 depend upon. Depend on은 보통 우리가 의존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에 달려있다로도 쓰거든요. 뭐뭐에 달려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에요. 어디에? Interaction, 상호작용에. 근데 이제 상호작용이라는 것은 이제 또 두 가지가 필요하죠. 누구와 누구 사이의 상호작용이냐? These two rival forces라는 표현을 썼죠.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의 이 라이벌 관계의 어떤 힘이 되겠죠. 힘들 사이에가 되겠죠. 힘들 사이의 상호작용. 근데 이제 여기서 these two rival force라고 했는데 그거는 지금 밑에 쓰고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 두 개의 라이벌 관계의 힘이라는 게 뭐냐면 harmful substituting force. 그럼 뭐예요? 일종의 해로운 대체하는 힘이 되는 거게 하나예요. Substitute가 대체하다는 뜻이 있거든. 괜찮으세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대체하는 힘이라는 것의 의미는 뭐겠어요? 사람의 일자리를 기술이 대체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기술이 사람을 대체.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술이 당연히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helpful을 쓰면서 도움이 되는 complementing. complement라는 단어는 보완하다, 보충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보완하는 힘. 그럼 이건 뭐냐? 결국엔 기술이 사람을 도와주는 힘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생각은 이 주어는 여기가 아이디어였고요. 동사 이제 여긴 거예요. 거리가 엄청 멀죠. 근데 이런 생각은 is not new. 새로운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옛날부터 있던 말이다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결국엔 어떤 생각? 여기까지인데 기술이 업무에 미치는 영향은 아마도 상호작용에 그것이 달려있다.
누구와 누구의 상호작용이냐? 두 개의 라이벌, 아주 이 상반되는 그런 어떤 힘 사이의 상호작용에 달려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두 개의 힘은 뭐다? 기술이 결국엔 사람의 일자리를 대체해서 사람이 실직자가 되게 하는 힘, 해로운 힘. 그리고 내가 맨날 하던 일이 너무 힘들었는데 이 기술 때문에 너무 편해져서 퇴근이 1시간 빨라져. 사람을 도와주고 보완해주는 힘. 이 두 개의 상호작용에 기술이 업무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이 생각은 지금 와서 뭐 새로 생긴 건 아니에요. 옛날부터 있던 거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됐습니까? 영단어 하나만 쓰고 갈게요. Complement, 보완하다, 보충하다였고요. 철자 하나 차이죠. Compliment, 칭찬하다. 상당히 철자상으로 혼동되는 단어기 때문에 정리 잘 해두시면 되겠다. 내려갈게요. 자, 그러나 자, 이게 새로운 건 아니지만 these forces, 이러한 기술이 갖는 힘들은 괜찮으세요? Tend not to be explained라고 돼 있죠. 그럼 뭐예요? 좀 설명되지 않는 경향이 있답니다. In a particularly clear way니까 특히나 명확한 방식으로는 설명이 조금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not to부정사, to부정사의 이 not의 위치도 중요하면서 수동태도 주의는 해야겠죠. 괜찮으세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자, 그래서 보면은 책이 됐건 article, 뉴스 기사가 됐건 아니면은 어떤 뭐 보고서가 됐건 무엇에 대한이죠? Automation, 바로 자동화입니다. 기계의 자동화. 이러한 여러 가지 출판물들은요, 아무래도 뭐뭐일 수 있다, 어떤 성격 가질 수 있다? Confusing, 혼란을 주는 그런 성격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기가 어렵다는 얘기겠죠. 컴마 ing는 분사구문입니다. 힌트라는 단어 보여요? 우리가 아는 그 힌트가 맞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해석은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되냐면 뭐뭐를 암시하답니다. 힌트를 준다는 얘기니까. 뭐뭐를 암시하며. 오케이? 동의어는 imply라는 단어가 있죠. 써놓고 가겠습니다. 무엇을 암시하며? These two effects니까 이 두 가지의, 자, 이러한 두 가지의 효과들을 암시하며 but 하지만 꽤나 자주 using, 여기도 분사구문이겠죠. 뭐뭐를 사용하며.
뭐를 사용하며 widely different terms라 돼 있으니까, 아, 죄송합니다. widely가 아니라 wildly라는 표현을 썼죠. 그럼 여기서 이제 wildly 같은 경우는 원래 평소에 갖는 뜻을 쓰기는 좀 어렵겠죠. 원래는 뭐 야생이나 뭐 이런 식으로 써야 될 텐데 여기서는 그렇게 쓰기는 어렵고 그냥 매우 정도로만 썼네요. 매우. 매우 different terms라고 되어 있으니까 다른 용어들을 또는 뭐 다양한 용어들을 사용하면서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면은 결국에는 오토메이션은 당연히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기술이 발전해서 모든 게 자동화가 된다. 이런 주제를 가진 책이 됐건 기사가 됐건 보고서가 됐건 이런 애들은 confusing일 수 있다. 사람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유는 자꾸 뭐를 암시하냐면 이 두 가지 효과를 암시하면서인데, 여러분, 암시하다라는 말을 조금 깊게 보면 분명하게 말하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똑같은 말을 안 하고 자꾸 다른 말들을 쓰기 때문에 어렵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여기다가 써볼게요. 암시하다라는 말은 결국엔 분명하게 말하지 않다를 의미한다. 좋지 않은 의미로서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다양한 용어를 쓴다는 것도 결국에 의미하는 건 혼란을 줄 수 있다는 말로서 의미를 파악하시면 조금 더 내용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다음 볼게요. 자, they say 먼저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say. 자, 그것들이 말하길. 그럼 여기서 말하는 they는 위에 문장에 있는 책과 기사랑 보고서들을 받으시면 됩니다. 제 말 이해하셨나요? 책이 됐건 기사가 됐건 이런 보고서들이 말하길 기술이라는 것은, 기술은 displace and augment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런 기술이라는 것은 displace, 여기서 이제 displace 같은 경우는 결국엔 누군가의 자리를 뺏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대신 들어서서, 대신 들어가서 augment, 증대하며 결국에는 replace, 대체하고 그 다음에는 enhance, 강화하며 마지막 devalue, 누구누구의 평가를 깎고 깎고 empowers, 이것은 이제 뭐 권한을 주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도 이제 권한을 부여하며 disrupt, 누군가를 방해하며 그리고 sustain, 지속시키다라는 뜻이죠. 여기서도 이제 크게 다른 뜻을 쓰진 않고 지속시키며 또한 무언가를 또 파괴하고 뭔가를 창조하기도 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결국에 뭐냐면 기술의 영향이 그래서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를 사람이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예요. 수많은 데에서 나오는 의견이 너무 달라서. 오케이? 그럼 우리는 이 가치 판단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 이 기술이라는 게, 그러니까 흔히 나오는 얘기인데 기술 발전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인간 사회에서 이 엔진을 멈춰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목소리는 실제 나옵니다. 왜냐면 이대로 가면 결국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남는 게 결국엔 없어질 텐데 그게 모두가 행복한 방법이 아니라면 안 가는 게 맞지 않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동사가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Displace, 뭐 augment, replace, enhance, devalue, destroy, create. 서로가 어느 정도 상반되는 동사 계속 나온 거거든요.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 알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이해했죠? 자, the challenge. 의역할게요. 인간에게 있어서 어려운 점은 일단 뭐겠습니까? 당연히 compete with, 누구누구와 경쟁하는 것은 당연히 어려워요. 컴퓨터랑. 그쵸? 그리고 사실 뭐도 어렵냐? To cooperate with죠. 누구누구와 협력하는 것도 사실은 쉬운 건 아니다. Them은 당연히 컴퓨터입니다. 그리고 to race against, 이건 뜻이 좀 어렵죠. race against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누구누구와 이것도 경주하다예요. 누구누구에 맞서서 경주하는 것도 경쟁이죠, 사실은. 기계와 경쟁한다는 거 쉽지 않은 일이며 to run alongside, 누구누구의 옆에서 경주하듯 달린다는 것도 사실 어려운 점이다. Them은 다 여기 있는 them은 이제 machine, 기계가 되겠죠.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There is 뭐뭐가 있다. Talk 말 그대로 그냥 이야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이야기? 무슨 이야기가 있냐면 the rise of machine. 일단 뭐예요? 기계의 등장. 그리고 the advance of human. 인간의 advance, 발전이죠. 기계의 등장에 대한 이야기, 인간의 발전에 대한 이야기. Threatening robot 보이세요? Threatening, 사람을 위협하는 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사람을 위협하는 로봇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Comforting, 이것도 똑같아요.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cobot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 예전에도 알려드렸죠. co의 어원이 뭐라고 했죠? 함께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그래서 coworker가 동료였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cobot은 그냥 인간 친화적인 기계라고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 그리고 또 무엇에 대한 이야기도 있다. 여러분들 이제 이 또 무엇에 대한 이야기, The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이죠. 기계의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도 있으며 그 다음에 Augmented Intelligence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그냥 augment 아까 그대로 하시면 돼요. 증대된 intelligence, 지능, 인간의 뭐 여러 그냥 이것도 결국엔 이거죠. 그러니까 이 사태에 대해서 결론 내리긴 어렵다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가 등장하고 인간이 그만큼 발전한다는 이야기도 있고 사람을 위협하는 로봇에 대한 이야기도 있으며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cobot, 사람과 함께하는 로봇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기계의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 뿐만 아니라 인간 자체도 증대된 지능, 인간도 더 똑똑해지니까 이런 이야기들 다 있다 이 말이에요. 그죠? They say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죠? They say. 근데 지금은 이 they가 뭘 받기가 좀 어려워서 해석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쓰거든요. 혹자는 뭐뭐라 말한다. 느낌 아시겠죠? 혹자, 누군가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한다. 뭐라고 말하냐? 결국엔 우리가 앞으로 맞이해야 될 미래는 future, 우리가 앞으로 맞이하게 될 이 미래 같은 경우는 hold both 라고 돼 있는데 그냥 hold 바로 쓰실게요. 여기서 hold는 그냥 뭐뭐를 가지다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냥 보유하다를 살려서 뭐뭐를, 미래는 뭐뭐를 갖는다. 결국엔 both A and B를 쓰면서 A, B 둘 다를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죠. 인간은 결국엔 이 노후화라는 문제도 갖게 될 뿐만 아니라, 괜찮으세요? Even greater, 비교급 강조 썼죠. 훨씬 더 큰 relevance는 여기서 적절성이라고 해석합니다.
적절성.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적절성은 결국에 이 기계가 우리에게 분명히 뭐 적합하다, 중요하다, 뭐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이 말을 풀어보면 결국엔 기술은 뭐뭐이다? 결국에는 threat, 인간에게 있어 위협이자 opportunity, 기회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말 그대로 라이벌 적수이자 파트너, 동반자이기도 하며, 그 다음에 이 foe란 단어도 적입니다. 적이기도 하며 친구이기도 하다. 정리가 된 거죠. 오늘 반드시 외워야 되는 영단어 하나 알려드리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로 double edged sword라는 표현이에요. Sword. Sword. 요거. 뭔지 아세요? 양날의 검.
음.
이런 글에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표현 중에 하나다. Double edged sword 한번 보고 가실게요.
양날의 검.
양날의 검이 뭔지 아시죠?
네.
네, 그러니까 좋은 면과 나쁜 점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말을 쓸 때 쓰는 표현 double edged sword 알아두시면 된다. 이해했습니까?
네.
여기까지입니다. 요게 이제 기술이 업무에 미치는 영향. 그러면 좋다 나쁘다 정하기.